일단 왼쪽으로 시선 먼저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가운데로 시선 부탁드립니다. 네, 오른쪽으로 시선 부탁드립니다. 저희 손인사 한번 할까요? 가운데 보고. 네. 네, 시선 자유롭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화이팅 한번 네, 하는 포즈하고. <laughs> 네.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 저희 정일우 배우님 포토타임 진행하겠습니다. 네, 왼쪽부터 시선 부탁드릴게요. 네, 가운데로 시선 부탁드립니다. 오른쪽도 한번 봐주시고요. 네. 손인사도 한번 부탁드릴게요. <laughs> 오늘 정말 영화 속 기호와 다른 멋진 모습을 또 보여주셔서요. 네, 맞아. 화이팅 한번 하고. 네. 네, 다음은 저희 김슬기 배우님. 네, 감사합니다. 김슬기 배우님 포토타임 진행하겠습니다. 네, 왼쪽 먼저 시선 봐주세요. 네, 중앙으로 시선 부탁드립니다. 오른쪽 시선 처리 부탁드립니다. 네, 중앙 보시고 저희도 화이팅 포즈 한번. 네. 시선 자유롭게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 백현진 배우님 포토타임 진행하겠습니다. 네, 왼쪽 먼저 시선 봐주세요. 네, 중앙 부탁드립니다. 네, 오른쪽 시선 부탁드립니다. 중앙 보시고 저희 손인사 한번 할게요. <laughs> 네. 시선 자유롭게 조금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화이팅 포즈 하면서 조금 좌우 같이 시선 한번 네, 보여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 저희 라, 어, 배우님은 계시고요. 라미란 배우님이랑 같이 저희 부부 케미 사진 한 장 찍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두 분 저희 팔짱 한번 낄까요? 네. <laughs> 네, 왼쪽 먼저 시선 봐주세요. 네. 가운데 봐주시고요. <laughs> 네, 오른쪽 시선 부탁드립니다. 저희 잘하진 않지만 두 분 이렇게 손 하트 한번 이렇게, 네, 아니요, 이렇게 두 분이 같이, 네. <laughs> 네, 왼쪽부터 한번 봐주세요. 네. 네. <laughs> 왼쪽부터 한번 시선 볼게요. 네, 네. 네. 네, 가운데 봐주시고요. 오른쪽 시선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제가 가운데 보시고 한번 인사, 손인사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저희 다음은 정일우 배우님이랑 김슬기 배우님 또 부부 케미 사진 찍도록 하겠습니다. 네, 버림을 받았지만 오늘은 다정하게, 네, 팔짱 한번 서로 낄까요? 네, 네. 왼쪽 먼저 시선 봐주세요. 네, 가운데 시선 처리 부탁드립니다. 네, 오른쪽 한번 봐주세요. 네, 그리고 저희도 중앙 보고 저희도 하트 한번 할까요? 네. <laughs> 네, 조금 하트를 아래쪽으로, 네, 얼굴 가리지 않게, 네, 왼쪽부터 한번 다시 갈게요. 네. 네, 가운데 봐주시고요. 네, 오른쪽 시선 처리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 이제 부부들 두 부부 함께 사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부부 동반 사진 촬영입니다. 어, 김슬기 배우님 가운데 가주시고, 네, 네. <laughs> 네, 왼쪽부터 시선 처리 한번 할게요. 네, 왼쪽 먼저 봐주세요. 네, 가운데 한번 봐주시고요. 오른쪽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 감독님 한번 오셔서 마지막으로 같이 사진 촬영하겠습니다. 저희 이제 이 작품으로 입봉하신 신인 감독님이신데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네, 한번 화이팅, 어, 네. <laughs> 화이팅 한번 할까요? 네, 왼쪽부터 한번 시선 부탁드릴게요.
네, 가운데 시선 봐주시고요. 네, 오른쪽도 한번 부탁드립니다. 음. 네, 그리고 저희 손은 내리시고 정면 보시고 한번 네, 손인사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 이상으로 포토타임 마무리하고요. 기자간담회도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십일월 이일에 개봉하는 고속도로 가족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